짜잔! 이번 도전 요리는 간장 돼지갈비찜! 도동! 아, 냄비에 돼지갈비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물을 붓고 십 분가량 끓여주세요. 고기를 삶은 물은 버려주시고 삶은 고기를 물로 씻고 옮겨줍니다. 이제 준비된 재료들을 손질해주세요. 간장, 참기름, 다진 마늘, 매실액, 후춧가루, 맛술, 올리고당, 대파, 생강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러면 소스는 준비 끝! 삶은 고기와 소스, 물, 그리고 마늘을 넣고 중불로 끓여줍니다. 양파, 감자, 당근을 넣고 더 끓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숙주를 넣어주세요. 완성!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